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얼마 전 영상으로 한국 교민센터 사고 난 것을 전해드렸었는데요. 피해자 모임방에서는 현재 몇몇 분이 한국 쪽에서 사건을 진행해서 해결을 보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필리핀 한국 교민사회. 힘든 시기에 서로 도와가며 살아도 모자랄 판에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과연 이런 걸 어떻게 피해갈 수 있을까요? 한국 뉴스에까지 나올 만한 피해 사건, 디테일한 내용을 들으면 들을수록 참 어이없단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보통 필리핀에선 관공서 문서 처리를 대행업체에 맡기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물론 대사관 업무, 간단한 비자 업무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직접 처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전 영상에서 다뤘다시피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본인 일인데 이걸 남한테 맡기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저조차도 대행업체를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100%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혼자 해결할 수 없는 부분, 시간적, 기타 이유로 대행업체를 이용해야 할 때 필리핀에선 믿고 쓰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다른 나라도 이런 비슷한 사건 사례가 있었다고 하는데 솔직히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필리핀에선요. 그럼 그냥 오래되고 아는 사람을 찾으면 될까요? 그 사기친 업체, 굉장히 오래된 업체고 무엇이든 문의하면 톡으로든 대면으로든 빠릿빠릿하게 처리했던 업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신생업체에게 일을 맡기는 건 좀 불안하긴 하죠. 그래서 모두들 생각에 오래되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으니까 믿을만 하겠지 라고 생각하고 이용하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 아무것도 모를 때 이걸 어떻게 알아봐야 될까요? 이건 제 경우이고요. 제 기준이고 아직까지 10년 이상 사고 없이 살고 있으니까 참고만 해보시라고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전 발로 먼저 뜁니다. 직접 찾아가서 만나보기도 하고 심지어 관공서의 해당 업체가 실제로 일을 보는지 확인한 적도 있었고요. 업체한테는 신뢰가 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으나 해당 대행업체 사무실에 직접 가서 걸려있는 퍼밋까지 저는 다 확인을 하고 사진까지 찍어 놓습니다.
또한 담당자가 대표가 아닌 직원일 경우 조금 더 의심하고 있습니다. 사장도 도망가는 판에 직원은 언제 어디로 사라질지 모르니까요. 한 번은 모 업체 직원에게 상담받고 일처리를 시작을 했는데 직원이 갑자기 한국에 가서 진행하던 일을 다시 처음부터 진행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수없이 말씀드리지만 필리핀에선 구시대적으로다가 직접 정보를 알아보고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게 아니고 폭파시키기 직전까지 확인하고 안전하게 건너야 됩니다. 제 기준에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저는 그냥 다 멈춥니다. 한국에서부터 알던 지인의 추천 혹은 다년간의 경험으로 알려주는 게 아닌 이상 저는 믿고 진행하진 않습니다. 한마디로 급할 거 없이 사는 거죠. 어차피 느림의 미학으로 단련된 내공인지라 무조건 천천히 생각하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저도 급하게 안일하게 생각해서 낭패를 본 경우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확인하는, 의심하는 시간을 더 늘려가고 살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 분들이 말하는 거, 외국에서 한국 사람 조심, 특히 필리핀에서 한국 사람 더 조심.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리핀에선 사람을 잘 믿지는 않습니다. 정체불명의 한국인들, 여기에 정체불명의 필리핀 사람까지. 제가 처음 필리핀 이민을 결정하고 한국에 소문이 났었습니다. 제 주위 지인과 친척들한테요. 저 새끼 또 지랄 떤다. 이번엔 필리핀 간단다. 뭔 사고치고 또 도망가는 거 아니냐. 가서 장사한단다. 미친놈 아니냐 등등등. 그렇게 친인척이 제가 필리핀에 가는 걸 알게 되다 보니까 필리핀에 저보다 먼저 정착한 먼 친척에게 연락이 한번 왔었습니다. 언제 오냐? 오면 밥 한 끼 하자. 이 말을 듣고선 진짜 든든한 지원군이 생겼구나. 이분도 정착한 지 10년도 넘었고 아이들도 필리핀에서 학교도 다 다니고 있고 전혀 의심할 게 없었습니다. 들리는 소문에는 필리핀에서 나름 잘 살고 있다고 들어서 먼 친척이라도 모르는 사람보단 낫겠지 라는 생각으로 필리핀에 들어와서 가장 먼저 만났었습니다. 필리핀에 와서 짐 풀고 만났더니 필리핀의 한 번화가에서 식당을 오픈 준비 중이시더라고요. 일식집이요. 저로서는 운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장사를 하러 필리핀에 온 거고 뭐든 배울 수 있겠다 생각이 됐죠. 또한 내심 당연히 날 도와주겠지. 아, 나 굉장히 운이 좋네. 편안하게 도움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지인의 식당 인테리어 공사하는데 매일 찾아가고 집에도 찾아가고 공사 기간에 식당 오픈 준비 시기에 아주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관계를 더 좋게 만들어가는 찰나에 갑자기 슬쩍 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도 제가 필리핀에 장사하러 온 걸 알고 있었고 당연히 자금이 있을 거라 생각한 거겠죠. 저한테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너 그냥 새롭게 시작하지 말고 자기 가게에 투자해서 이자 받아가라. 월 2부 이자 줄게. 전 이 한마디에 이분과의 관계를 끊었습니다. 저보다 나이도 한참 많고 먼 친척이라 직접적으로 뭐라고 하진 않았습니다만 한국에 전화해서 이 새끼 미친 새끼다. 몇 번 만나면서 내가 물어보는 건 답변도 제대로 안 해주고 빙빙 돌려서 얘기만 해주고 이거 한번 이렇게 해보겠다라고 하면 이건 필리핀에서 힘들다. 그건 안 된다. 필리핀 만만하게 보지 마라. 넌 못한다. 이런 얘기만 해줬습니다. 이건 썩 죽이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그러지 말고 자기한테 투자해서 동업해서 쉽게 쉽게 가자. 이 말을 듣고 저는 내막을 조금 파헤쳐 보니까 자금 사정이 좋지 못해서 이미 한두 명한테 투자까지 받은 상태였고 자금적으로 문제가 있는 걸 확인했고요. 얼굴도 잘 모르는 먼 친척이라고 해서 믿고 따라볼까 했는데 결국엔 역시나였습니다. 그때 든 생각이 이것이 필리핀인가 아니면 이 사람이 그냥 양아치인가, 이거 잘못하다가 나도 엮이겠다 싶어서 관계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아직까지도 연락 안 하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분 모르는 게 없었던 사람입니다. 당시 필리핀에 막 도착한 저의 시선에서는요. 필리핀 정치, 경제, 사회, 생활 속의 모든 걸 알고 있는 듯한 필리핀 박사. 뭐든 부탁하면 전부 가능하다고 하는 해결사. 하지만 말일 뿐 불가능이죠, 절대로. 하지만 전 믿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필리핀에서 전부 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들. 물론 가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 기준에선 필리핀에선 적어도 돌다리도 드릴로 파보고 안 부서지면 건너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가 필리핀에서 사는 방식인데 이걸 보면 이 새끼 진짜 답답하고 피곤하게 사는 새끼네 라고 저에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제가 필리핀에 사는 동안은 아마도 이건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외국 어디든 마찬가지겠지만 필리핀에서 제 생각에는 한 5년 차쯤 되면 몇몇 분들은 다 해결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누가 물어보면 안 되는 거 없고 내 주변에는 누가 있고 내 친구가 누구며 내가 누구를 만났었다. 심지어 여자까지요. 전 안 믿습니다. 그냥 짓거릴 거면 짓거려라 이렇게 생각을 하죠. 제 눈으로 그 사람의 파워를 보기 전까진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필리핀에 산지 한 5, 6년쯤 되다 보니까 누가 필리핀에 대해서 물어보면 마치 내가 다 설명해 줄 수 있다는 쓸데없는 자신감. 진짜 뚜껑을 열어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정말 많이 알고 많은 일을 하시고 많은 경험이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 필리핀에 얼마나 계셨어요? 라는 질문. 진정한 고수들은 제 기준에서 쉽게 입 안 엽니다. 그냥 꽤 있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하지만 뭔가를 과시하려는 분들 다 물어보면 10년, 20년 됐답니다. 근데 10년, 20년 됐는데 왜 따갈로그를 못할까요? 이 정도 되면 대화 정도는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 게 정상일 텐데요. 이상 쓸데없는 필피디의 필리핀에서 사는 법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미래의 구독자님들 감사드립니다. 항상 안전한 게 최고입니다. 구독, 좋아요 숫자가 조금씩 오르는 걸 보면서 영상을 만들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